자, 일단 사 번을 보면 에프엑스와 역함수 관련된 문제를 풀 때는 당연히 그림부터 그려야 되고, 대충 그려. 우리가 알고 있는 다항함수 일, 일 지나고 이, 이 지나고, 그러니까 네가 생각하는 아무 에프엑스를 예를 들어 그린다면 이렇게 그려봐봐. 자, 그러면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가 a란 소리는 여기랑 여기 사이가 얼마? 여기가 a란 소리지. 근데 이놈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했으니까, 자, gx 어떻게? 자, 그러면 y는 역함수란 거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지엑스를 그려봅시다. 대칭에서 그리면 뭐 대충, 아이고 정확하게 안 그렸네. 일, 일과 일, 이를 지나니까 정확하게는 이놈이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잠깐 지울게. 정확하게는 이렇게 그려져야 되거든. 음, 이런 느낌으로. 자, 그럼 여기 대칭인 거를 그린다면 정확하게 이렇게 샥, 샥 이렇게 지날 거잖아. 그치? 이때 지엑스 일, 이를 구하래. 자, 그러면 나보고 내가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를 할 건데 지금 이거 구하라라는 소리거든, 이거. 자, 그럼 이거는 잠깐 보면 이제 조금 쪼개서 볼게. 우리가 평소에 구했던 이거. 그러니까 항상 이거 이거 해가지고 우리 이거 이 하나의 넓이 구한 다음에 곱하기 이 했던 거 플러스 그 다음에 밑에 부분 a 있지. 이거거든. 그치? 우리가 평소에 배웠던 건 이거잖아. 그치? 그럼 에프엑스는 지금 얘가 y는 x라는 함수고 에프엑스 검은색 잘 봐. 이게 지금 얘가 에프엑스인데 그러면 x랑 에프엑스의 차이를 어디부터 어디까지? 일부터 이까지 적분을 한 거. 그지? 이거가 두 배. 되죠? 이거의 두 배가 이 부분이고요. 거기다가 a를 더하면 돼. 자, 그럼 이것만 계산해주면 되겠지? <clears throat> 자, 근데 x에서 에프엑스를 뺐다. 그러면 근데 지금 우리가 에프엑스라는 식을 모르잖아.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렇게 구할 거야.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거는 음, 뭔 색을 해야 잘 보일라나? 파란색으로 하자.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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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다리꼴 구할 수 있지. 얘가 일, 일이니까 얘 일이고 얘도 일이고 얘는 지금 이잖아. 그러면 사다리꼴의 넓이 구할 거야. 일 플러스 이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여기서 a를 빼면 뭐가 나와? 사다리꼴에서 A를 빼면 이거 나오지. 이거를 두 배 해주면 돼. 그럼 뭘 구할 수 있어? 지금 우리가 이거를 구할 수 있잖아. 거기서 뭘 빼래? A를 더하래. 얘가 답이야. 됐지? 그럼 계산하면 이분의 삼에서 A를 뺀 걸 두 배를 하자. 삼 마이너스 이에이에다가 A를 더하래. 따라서 삼 마이너스 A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 오케이. 자, 그 다음 오 번 문제. 음, 오 번 문제를 보면, 어, 어, 검은색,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얘가 이 등분은 안 돼. 그지? 응? 그럼 이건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지 않나? 일단 노란색부터 구해. 둘러싸이는 도형의 넓이는 여기에서 파란색 얘를 뺀 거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일까지 적분을 했더니 어떤 값이 나올 거 아니야. 근데 그놈의 반이래. 왜? 얘가 이 등분한다 그랬으니까. 자, 그러면 네가 알고 있는 아무거나 누구랑 누구랑 차이로 구할래? 이놈과 누구? 이놈의 차이. 이 적분값, 즉 쉽게 말해서 지금 파, 빨간색으로 표현할게. 이게 반이라 소리잖아. 그치? 그러면 이거 그냥 계산만 하면 되는 거잖아. 지금 여기서 이 큰 식에서 모르는 문자 뭐밖에 없어? A 하나밖에 없지? 그럼 단순 계산 문제네. 그죠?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아. 자, 그 다음 십일 번 바로, 바로 갈게. 얘는 y는 이분의 이, 이에서 접하고 플러스 도형 넓이가 a라고 했을 때 에프엑스의 역함수에 대해서, 자, 그럼 역함수를 실제로 구해보자. 이 이니까 영, 영을 지나고 이, 이를 지나는 일단 이 직선 그어놓고, 그러면 에프엑스를 대략, 대략적으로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림이 조금 얇게 지금 이렇게 그려진 상황이잖아. 그치? 그러면 나보고 지금 얘를 A로 어떻게 나타낼 거냐 이거잖아. 그지? 또 똑같은 거 아닌가? 아까 문제랑 거의 비슷하지? 그럼 이거는 또 어떻게 풀어야 될까? 제일 처음에 내가 알고 있는 바는 뭐 사실 여러 가지로 구할 수 있을 텐데, 자, A를 정확하게 넓이를 대칭으로 그리면 여기가 지금 얼만데? 영, 일이지. 그러면 당연히 여기도 일, 영에서 찍히겠네. 그리고 이렇게 딱 이은 얘가 얼마겠어? 지금 얘가 A인 거 알겠나? 이렇게 생긴 거.
그치? 거기다가 얼만큼 더했어? 이 삼각형만큼 더한 거잖아. 즉 파란색 이놈의 넓이는 빨간색 이놈의 넓이에다가 플러스 이 삼각형의 넓이, 이걸로 이루어진 거잖아. 얘는 A인 거 알았고 대칭이니까. 그 다음에 삼각형 넓이는 구할 수 있어. 밑변의 길이 일이고 높이 이고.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이 파란색의 넓이는 총 어떻게 구해야 돼? A 플러스 일 이렇게 답해주면 되겠네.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피큐는 이렇게 움직이고, 자, 점 P는 T는 영에서 속도가 삼이라 그랬고, 오케이, 이티라 그랬네. 그럼 동시에 출발한 후 세 번째로 만난다라는 소리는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지금 방향이 거꾸로 달리고 있잖아. 그러면 일단은 움직인 거리를 구하자. 얘는 얼만큼 거리가 나와? 움직인 거리는 이거를 속도를 적분하되 절대값을 씌워서 적분하잖아. 자, 그러면 이거 적분하면 삼 티 끝. 그 다음에 이거 적분하면 티제곱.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얘가 움직인 거리가 어떻게 하면 맞나? 얘는 이만큼 갔다가, 그럼 얘는 이만큼 가야 되는데, 어쨌든 두 개의 움직인 거리가 얼마가 돼야 돼? 사각형의 둘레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러면 둘레가 지금 총 이십, 이십, 십, 십이니까 총 육십이네. 두 개의 이동 거리의 합이 육십이면 한 번 만나고, 이거면 두 바, 두 번 만나고, 왜냐면 두 바퀴 돌았다 소리니까. 이거면 세 번 만나는 거잖아. 즉, 얘 아니고 세 번째 만나는 얘 구하라 소리네. 됐지? 그러면 티제곱 플러스 삼 티 마이너스 백팔십은 영이다. 이거 구해주면 된다 소리거든. 오케이? 자, 인수분해 할 수 있지? 음, 십, 십팔 안 되고, 그러면 십오, 십이 이렇게 되네. 삼 차이 나니까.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다. 따라서 t가 마이너스 십오이거나 십이일 때 만나거든. 근데 당연히 t, 즉 시간이란 거는 마이너스가 될 수 없으니까 답은 십이. 이렇게 답 구해주시면 되겠네. 됐죠?